쇼바 탈거하겠습니다. 뭐부터 탈거해야 되죠?
호스 먼저 탈거해야 돼요.
호스 그거하고 옆쪽에 있는 거 탈거해 주십시오.
요거요. 네.
몇 밀리죠?
12mm요.
예, 스패너를 끼워 주시죠.
네. 탈거했어요.
호스 옆으로 살짝 제껴 주시고요. 예, 됐습니다. 그 다음 뭐 해야 되죠?
요쪽 먼저 풀어요.
어디죠? 아, 옆에 있는 나사 몇 밀리예요?
이게 17mm요.
예, 탈거해 주세요.
네.
자, 포크의 위쪽 나사를 풀죠. 네. 자, 그 다음에 뭘 풀어야 되죠?
그다음에 이제 밑쪽 포크의 밑쪽 나사를 풀어요.
포크의 어느 겁니까?
요거요. 요거요.
네, 포크의 아래쪽 나사.
밑쪽 아래쪽 나사.
자, 몇 밀리죠?
19mm요.
네, 탈거해 주십시오. 이거를 풀 때는 스패너로 옆에 받쳐야 되죠?
네.
네. 스패너를 끼우고 라쳇으로 네, 빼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하면 포크를 뺄 수가 있겠네요.
네.
네, 포크를 빼내 주시죠. 좌우로 흔들면서 포크를.
자, 포크를 뺀 다음에는 어디를 뭘 해야 됩니까? 포크를 뺀 다음에 위쪽에, 지금 쇼바를 빼고 있는 거니까 쇼바 위쪽에 나사를 빼야 되겠죠.
네.
자, 위쪽 나사 어느 겁니까?
요거요. 이렇게.
이 세 개를 풀어야 되겠죠.
네.
풀기 전에 먼저 마크를 꺼야 되겠죠.
네. 네.
이야기해. 뚜껑을 열고,
뚜껑을 열고 물백묵으로 선을 긋습니다.
자, 그 다음 몇 밀이죠?
14mm요.
네, 빨리 풀어주시죠. 자, 먼저 살짝 푼 다음에 그 다음 손으로 쇼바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풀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밑에 쇼바로 받친 상태에서 손으로 푼 다음에, 자, 밑에서 잠깐만요. 이제 빼주시죠.
네. 쇼바 탈거했습니다.
네, 이렇게 하면 쇼업쇼바 탈거가 끝났죠.